안녕하세요 여러분. 베스트 솔루션 이백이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밤 정말 특별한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바로 로블록스 라이벌스의 최신 신규 코드에 대한 영상입니다. 많은 플레이어들이 밤에 잠에서 깨서 이 영상을 먼저 보고 가장 최신 코드를 가장 먼저 사용합니다. 이 영상에서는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새로 나온 코드들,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최근 업데이트된 코드들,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아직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코드들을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. 이 영상에서는 코드를 화면에 표시하지 않습니다. 코드는 음성으로만 안내되기 때문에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끝까지 잘 듣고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절대 영상을 넘기지 마세요. 여기에서 나중에 당신이 직접 코드를 음성으로 추가하면 됩니다. 망치와 렌치 코드를 사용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키캡 일 라이벌스 게임을 실행하세요. 키캡 이 코드 또는 설정 메뉴를 누르세요. 키캡 삼들은 대로 코드를 입력하세요. 키캡 사 확인 버튼을 누르면 보상이 바로 지급됩니다. 박터뜨리기 정말 쉽죠? 까만 말풍선 댓글로 남겨주세요. 어떤 보상을 가장 기대하고 있나요? 불 앞으로도 더 많은 신규 코드가 계속 올라올 예정이니 좋아요, 엄지손가락을 위로, 구독 알람 꼭 눌러주시고 알림을 켜서 한밤중에 코드가 나와도 가장 먼저 받아가세요. 반짝반짝 여기는 베스트 솔루션 이백이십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즐거운 플레이 되세요.
I can't lie, I'm mesmerized by these lights. I'm so high, I can't lie, I'm mesmerized by these lights. I'm so high, I can't lie, I'm mesmerized by these lights. I'm so high, I can't lie, I'm mesmerized by these lights. I'm so high, I can't lie, I'm mesmerized by these lights. I'm so high, I can't lie, I'm mesmerized. By these lights, I'm so high. By these lights, I'm so